집에 손님이 왔어서 요리하고 남은 통삼겹 두 줄입니다. 바삭함이 어느 정도 선방치는 통삼겹 만들어 볼게요. 고기는 칼로 껍질만 긁어주고 냉장고에 세 시간 정도만 건조시킨 뭐 처리 하나 똑바로 안 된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껍질에 칼집 내주고 여기서 제 오랜 소망 중 하나였던 고기에 마늘을 넣고 구워볼 겁니다. 고기 밑에 칼집 깊게 내서 반으로 자른 마늘들을 넣어줍니다. 간은 맛소금으로만 할게요. 그리고 비틀리지 말라고 지방 부분에 젓가락을 꽂아줍니다. 이제 팬에 기름 두르고 껍질 부분만 지져줍니다. 어느 정도로 지지냐면 전체적으로 희게 일어나서 껍질이 쪼그라들 정도면 됩니다. 센 불보단 중간불이 낫더라고요. 이 고기는 오븐 랙 위에 올리고 백육십 도씨에 두 시간 익히겠습니다. 다음은 에어프라이어 통삼겹입니다. 지방 많은 부분은 잘라내주고 마찬가지로 껍질에 칼집 내주고 밑에는 칼집 깊게 넣어서 마늘을 넣어줍니다. 젓가락으로 지방 부분을 뚫어서 비틀림 방지도 해주고 간도 똑같이 맛소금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넣기 전에 호일로 감싸줍니다. 이러면 껍질이 절대로 바삭하게 되지 않죠. 껍질 부분에 호일만 잘라내서 그릇으로 만듭니다. 에어프라이어 열풍이 너무 세서 측면까지 바싹 익는 건 제 취향이 아니라서요. 이대로 이백 도씨에 이십 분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익힌 삼겹살은 껍질 부분만 기름에 중불로 지져줍니다. 네, 껍질 일부 좀 탔습니다만 아직 괜찮아요. 하는 김에 옆면도 마이야르색 조금 내줬습니다. 젓가락 빼고 소리 들어보죠. 고기에서 마늘향도 나고 마늘도 잘 익어서 먹기 좋고 껍질도 바삭합니다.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오븐에서 구운 삼겹살입니다. 에어프라이어보다 훨씬 때깔 좋고
얘론 소리가 안 나.
소리도 좋네요. 젓가락을 빼주고 잘라주고 그러면 껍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들리는 대로 바삭하고 맛있게 잘 됐습니다. 그리고 전 앉은 자리에서 라면과 함께 다 먹어치웠습니다. 껍질 바삭한 삼겹살은 한 번쯤 만들어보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하, 잘 먹었다.
끝.